녹화하고 있는 거야? 계속 뜬 소리 나는데? 야, 근데 너 게임 시간 다 썼지 않아?
이번 것만 하고. 야,
왜?
야.
왜?
근데 너 왜 계속 내 거 따라하냐, 쇼츠?
너가 먼저 했잖아. 너가 먼저 시작했잖아. 너가 먼저 시작해가지고 나도 한 건데.
넌 너무 많이 했잖아, 근데.
너 지금 몇 층이냐? 야, 진짜 트롤 안 할게, 이제. 진짜 트롤. 트롤은 내가 토토토 줄게. 야, 근데 너도, 너,
왜? 이번 녹화만 찍고.
내가 한다면 나 녹화해야겠다. 야, 내가 근데 더 많이, 너가 더 많이 따라했지 않아, 근데?
너가 더 많이 따라했지.
너가 먼저 따라했잖아.
이제 그만 좀 따라하자.
아니, 너가 먼저 따라했잖아. 아니, 난 따라할 건. 아니, 나는 생각, 아이디어가 생각 안 날 때 가끔씩 한다는 거야. 가끔씩. 난 가끔씩 한다는 거야. 너는 근데 다 올리잖아, 아예. 아씨.
어! 뭐야 이게? 너 몇 층이야?
뭐가?
난 이제 재미없다. 야, 그냥 트롤타워 말고 다른 거 할래? 어, 야, 이상해졌, 나 이상해졌다. 뭐야, 이거? 아, 너무 매절인데? 오, 나 깼다.
이제 이것만 깨면 돼.
홍준호, 응원 안 한다. 홍준호 떨어져라. 아! 너 몇 층인데?
나?
근데 녹화를 너무, 너무 많이 하는 거 아니야? 야, 근데, 그 유튜버와 합방 그 있잖아. 올리지 마라.
뭐?
이름 다르게, 이름 다르게 해라.
뭐?
천사 같은 라코미와 같이, 같이 트롤타워를 깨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근데 너가 더 많이, 솔직히 너가 더 많이 따라했어. 야, 솔직히 너가 더 많이 따라했어.
무슨 소리야.
너가 더 많이 따라했지. 저작권 걸어야 되나, 이거?
거의 다 깼고 이것만 하면 이제 방송 종료.
야, 녹화 뭘로 하고,
이제 이것만, 이제 거의 다 왔어.
야, 토토사우루,
이것만 깨면 방송 이제 종료해도 돼.
야, 그 토토, 야, 그 토토토사우루 있잖아. 그거 돌려줘야 돼, 근데.
아니, 너 가져.
근데 그거 우리 꿀로 얻은 건데? 야, 근데 나 도움 됐지?
아니, 안 됐어.
뭐?
오늘은 이렇게 해서 깨봤다.